야, 역시 왕숙천이네. 오자마자 사람들이 많군요. 아침부터. 아침은 아니, 아침은 아니고 오전인데 하여튼 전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 조 앞에 하수처리장에서, 구리의 하수처리장에서 이렇게 물이 콸콸콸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뭐 겨울에도 마리수는 아니지만 한두 마리 정도 얼굴은 볼 수 있는 곳이죠. 얼지도 않고. 그런데 자, 일단 이 미터 정도 들어가는 크랭크가 여기 안 어울리긴 하는데, 근데 일단 한번 시험 삼아? 뭐야 이거? 어, 라인이다. 이런 진짜 라인에 걸리네. 헐. 자, 스피닝으로 바꿔서 가벼운 채비 만들어서 다시 시도해봅시다. 나도 저쪽으로 가야 되겠구나. 이거 엄청 많네. 자체다. 안 던져진다. 아, 어우, 추워. 추워. 콧물 나고. 아닌가? 어, 이 라인이 씨, 쭉 빨려가지고 깜짝 놀랐네, 씨. 그렇지, 한번. 그렇지. 여기는 이런 사이즈인데. 여기 여기 항상 사이즈가 똑같죠. 이런 사이즈. 이 자리는 항상 이런 사이즈. 그래도 첫수, 한수, 한, 한, 한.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아, 추워. 이제 장갑 끼고 해야 되겠다, 이제. 누가 없냐? 아유, 미친놈 하나 없나? 확 물어주러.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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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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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사이즈 나쁘지 않는데. 참. 후. 어이구야. 사이즈 괜찮다잉? 아이고. 어이구. 이런 놈들이 하나씩 있어주구만. 망빼하니. 어이구, 좋네. 그래도 다 도움을 하나 줍니다. 고마운 녀석이. 음. 뭐? 아, 사람이 와서 쑥스러워서 좋은 척도 못하겠어. 야, 진짜 일 년 전에 비해 사람 진짜 많아졌네, 왕숙천. 와, 평일인데 이렇게 많나 사람이? 이야, 뭐 거의 뭐. 자, 아, 자, 온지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됐는데 회사에서 불러서 회사 가야 돼서 오늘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사이즈 괜찮은 놈 한 마리 잡고 귀요미도 한 마리 잡고 한 시간이었지만 좋은 짬낚이었죠. 왕숙천은 조만간 다시 한번 찾아야 될 것 같고요. 아이고, 사람들이 많아요. 좋은 곳이죠. 네, 다음에 조만간 왕숙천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시죠.